인사 한번 해주세요. 네.
반갑습니다. 클라비스
박수 좀 주세요. 네. 네.
클라비스에 이제 자주 오고 이제 술을 좋아해가지고 자주 오는 단골 손님 중 한 명입니다.
네. 네. 가장 이상적인 손님이세요, 여러분. 혼술 오셔가지고 매상 많이 올려주시는 이상적인 손님. <laughs> 네네. 직장이 머셔가지고 여기서 오이도까지 출퇴근 군포에서 하시면서, 네, 또 군포가 집이신데 여기 4호선이니까 들렸다가 또 가주시는데 되게 먼 길이에요. 클라비스를 오시는 길이. 근데 자주 오실 때는 일주일에 매일 오실 때도 있어요. 여러분 참고하세요. 저희는 혼술 환영합니다. 네.
혼술 많이 즐겨주세요.
<laughs> 네. <laughs> 본인이 워낙 칵테일을 좋아하셔가지고 저희 클라비스에 있는 칵테일을 잘 안 드시고 저희 그레이시한테 항상 요청하세요. 뭐 몇 온스, 뭐 몇 온스 이렇게 넣어달라고 하시거든요. 여러분들 저희 이번 그 11월 달에도 칵테일 저희 한 20가지 추가될 텐데 여러분들도 혹시 다른 가게에서 드셨던 칵테일이나 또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또 저희가 재료 있으면 다 해드리니까 참고하십시오. 오늘 어떤 노래 하시겠어요?
저는 그 더크로스의 Don't Cry를 하겠습니다.
Don't Cry. 오늘 다 어려운 노래만 하시네요. 원키로 해드릴까요?
네, 원키로 해주세요.
네. 우리 이 손님께서는 사실 그 연주자세요. 베이시스트? 네, 베이스 기타 치시는 분이 저도 아직 들어보진 않았어요. 인스타에서만 저랑 팔로우 돼 있으셔갖고 봤는데 아마 그 학교 동아리에서도 졸업하고도 많이 불려다닐 정도신 것 같아요. 여기 베이스 기타가 없는 게 조금 한인데 나중에 한번 꼭 또 다음 와인프리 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오늘 아주 어려운 곡인데요. 더 크로스의 노래 Don't Cry 부르신대요. 박수 주세요.
부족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녀의 눈물이 마를 때까지 옛사랑을 볼 수 없을 테니 울지 말아요. 이제야 나는 알겠으니 날 사랑하던 그대는 이미 없다는 걸. So you don't cry for me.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. And then I cry for you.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. 영원히 그대의 아픔도 눈물도 슬픈 상처도 내가 갖겠다던 약속들 잊지 않았기에 울지 말아요. 이토록 사랑하기에 이젠 안녕. 천천히 그리고 영원히.
같이 하세요.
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. 이 밤 지나면 이젠
다 같이 하나, 둘, 셋.
안녕. 널 사랑해, 널 사랑해. 영원히. 널 사랑해, 널 사랑해, 언제나 영원히 널 사랑해,
아, 감사합니다.
박수 주세요. 네. 아, 참가번호 3번이셨어요. 네, 더 크로스의 Don't Cry. 아, 오랜만에 들어봤네요. 네.